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구약성경 오백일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이십이 장 말씀을 오늘 본문으로 받았지만 우리 굉장히 익숙한 구절입니다. 시편 십팔 편에 나오는 내용과 거의 흡사하지요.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내가 피할 바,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일 매서운 추위가 몰아 붙이고 있지만 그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건강, 환경 허락해 주신 거 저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 인생 가운데 속에 아버지 하나님, 매서운 추위가 오든지 뜨거운 여름 한낮이 되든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사모하는 마음 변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로부터 가장 좋은 것들이 오는 줄 알고 구하고 찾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가장 좋은 것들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전에 아바와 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아뢰 때에 내 기도 제목으로 시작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 심령 가운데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어지는 복된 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드려진 일천 번제들이 있습니다. 윤희의 이름으로 드리는 할머니의 예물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모든 소원함이 하나님 앞에 늘 상달되고 있는 줄 믿사오니 주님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해준 일천번제도 주님께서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다 이루어진 것 또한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 좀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서 강해 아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평생 하나님은 나의 힘이셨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순간순간 살 때에는 내 힘, 내 능력, 내 지혜 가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능력이 부족하고 힘과 능력도 부족해서 늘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내 인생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돌아보게 되었으면, 아, 그때 하나님이 힘 주셨구나, 능력 주셨구나, 나에게 지혜 주셨구나 하는 고백들이 정말 절절하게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내 능력, 내 힘, 내 지혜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를 인도해 주고 계시며 그 가운데 만나를 내려주고 계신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 광고 하나 드리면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그 다음 주 월요일 이십오일과 일월 일일에는 새벽 예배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교회 오셨다가 문이 닫혀서 낙심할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다 그 전날 행사들이 있고 그 당일날 행사들이 있어서 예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가 없다는 거 꼭 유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참 부러웠습니다. 다윗은 참 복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비록 일평생 참 많은 고난과 아픔이 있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처럼 사울 왕에게 무려 십 년이 넘는 세월을 도망다녔지만 자신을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자신을 밀고하고 모함하고 죽이려 하고 자녀들 사이에도 말에 할 수 없는 악한 일들이 있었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반역까지 일어났습니다. 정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참담한 순간들이 곳곳에 있었지만 그 생의 말미에 하나님의 허락하신 인생을 다 달려간 후에 그 노년에 그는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감격적인 고백을 쏟아놓는 모습을 보면서 아, 다윗은 참 복 있는 사람이구나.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어떤 모습이냐, 이것을 가지고 그가 복 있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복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그 과정 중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해피엔딩이 되는 것이지요. 그 인생 초반에 아무리 복된 인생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인생 말미가 너무나도 비참하고 초라하게 되었으면 어떻게 복된 인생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의 모습, 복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정말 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인생 마지막 모습 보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겠지만 노래에 노래가 잇대어 나옵니다. 감사에 잇대어 또 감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간증에 간증이 잇대어 나오지요. 자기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아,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이 내 인생 여정을 세밀하게 인도해 주셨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이야말로 정말 복 있는 인생이지요. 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많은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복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남 모르는 아픔들이 있지요. 아무런 고난과 시련이 없이 평안하다, 여러분 그런 인생도 거의 없지만 그래도 그게 복은 아닙니다. 그 노년에 하나님이 내 평생에 도와주셨다, 이 고백이 나와야 진짜 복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사무엘하 이십이 장을 묵상하고 있는데 다윗의 일생이 주가 되어 있는 사무엘상하의 말씀도 이제 거의 끝이 나갑니다. 다윗의 인생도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에 와 있는 것이지요. 그 마지막 순간에 다윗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시를 쓰는데 그 유명한 시편 십팔 편에 나오는 내용과 거의 비슷한 시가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얼마나 많은 고난과 시련을 통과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지 모릅니다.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로 대표되어지는 큰 시련과 아픔, 핍박과 고난을 경험했고, 왕이 된 이후에는 압살롬의 반역도 있었고 세바의 반란도 있었고 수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암몬과 모압과 블레셋과 끝없는 전쟁이 계속되었고, 자신에게 가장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순간순간 가장 아프게 찔렀던 요압과 같은 사람도 경험했습니다. 자녀들이 힘들게 한 거 말할 것도 없지요. 여러분, 그런데 그 많은 고난과 시련들을 다 통과해온 다윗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뭐라고 말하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와 거의 똑같은 시편 십팔 편을 보게 되었으면 제일 먼저 이런 고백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늘 본문에는 빠져있지만 다윗이 자기 일평생을 돌아보면서 가장 먼저 쏟아낸 첫 마디는 하나님이 나의 힘이셨습니다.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셨습니다.
다윗이 자신에 대해서 할 말이 왜 없겠습니까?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린 이야기도 있고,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도 살려준 이야기도 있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민족들과 싸우면서 가는 곳마다 큰 승리를 거두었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무나 자랑스럽게 자신에 대해서 할 말도 많았을 터인데 마치 이렇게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나에 대해서는 할 말이 하나도 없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왕들의 이야기를 보면 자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치적들이 쏟아집니다. 자신을 위한 기념비가 즐비하지요. 근데 다윗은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셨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롯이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티끌 같고 먼지 같은 인생들이 마치 자기 힘으로 일평생을 산 것처럼 말하는 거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 사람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의 힘을 잠깐 거두시기만 해도 곧바로 넘어지는 인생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지요. 그러나 다윗은 자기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셨다고 먼저 고백한 다음에 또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제가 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약 성경에서요, 가장 먼저 하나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그 앞에도 참 기가 막힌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 충성하기도 했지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은 감히 그 어느 누구도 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맨 처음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을 드린 거예요. 저 역시 제 인생 마지막에 이런 고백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허락해 주신 인생을 다 사력을 다해 달려간 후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제 인생에 가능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예배도 귀하고 기도도 귀하고 우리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뭔가를 해드리는 것도 너무너무 귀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내가 그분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고 싶어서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수시로 나아가 마음을 나누고 교제하며 사귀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이 기뻐하신 일을 자원하여 충성스럽게 감당하기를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원하시는 것이지요.
사랑 없는 예배, 사랑 없는 기도, 사랑이 없는 헌신, 하나님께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에게 온갖 것을 다 해줘도 내 자녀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 그것에 비할 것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뭔가를 하면 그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지만 그저 자녀된 도리로 뭔가를 겨우겨우 해주고 있다면 그게 무슨 기쁨이 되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분을 사랑해서 어떤 일을 할 때에 그게 아무리 작고 초라한 일이라도 그걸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다 잘 아시겠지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제일 앞부분에 나오는 질문과 답을 제가 처음 읽었을 때에 정말 큰 충격이 있었어요. 인생의 가장 크고 첫째 되는 본문이 무엇인가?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린다. 굉장히 낯설면서도요, 너무 도전이 되었어요. 열심히 신앙생활 안 했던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분을 사랑하는가? 그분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저에게 뭔가 정말 핵심이 빠져 있다는 생각이 처음 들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기뻐하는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가? 정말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다윗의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자신의 가장 크고 첫째 되는 본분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것이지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의 노년에 드리는 이 고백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여러분과 저도 수시로 나의 인격과 삶을 담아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께 내가 받은 사랑에 비해서 내가 드리는 사랑은 너무나 초라하기 짝이 없지만 하나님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이렇게 시를 연 다음에 오늘 본문을 보면 무려 열 가지에 가까운 고백들을 줄줄줄 막 쏟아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을까요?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이제 부르기 시작하는데 기도가 시작된 게 아닙니다. 고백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줄줄줄 하나님에 대한 열 가지에 가까운 고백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독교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한 가지 이름밖에 부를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직도 잘 모르는 것이지요. 성경에 나오는 기도들을 보십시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들이요, 너무나 다양하게 쏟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면서 기도를 시작하느냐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 고백이 다 묻어있는 과정, 그게 바로 부름이라는 거예요. 부름. 근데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과정이 없지요. 그냥 본론으로 막바로 들어갑니다. 다윗은 열 가지 가까운 이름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데 이 다양한 부름 안에 다윗의 이런 신앙 고백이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닐까 저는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참 다양한 방식으로 내 인생을 이끌어 오셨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냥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오셨구나. 보호해 주셨구나. 구원해 주셨구나. 때로는 방패로 막아주시고, 때로는 산성으로 보호해 주시고, 때로는 망대 위로 높이 들어서 그 내 대적들의 칼과 활이 닿지 못하도록 하시고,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해주셨다는 간증과 고백이 이 다양한 부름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다윗에게만 이렇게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해 주시는 방법은 하나둘이 아닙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방법을 가지고 그때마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 백성들의 삶에 간섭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 두 개의 이름으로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우린 늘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든지 저렇게 해주시든지 이렇게 말할 때가 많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수없이 많은 방법들을 하나님 손에 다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속에 내가 구하는 대로 응답 꼭 맞게 안 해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내게 응답해 주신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삶을 인도해 주신다. 우리 이런 고백을 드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의 신앙이 자라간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간다 하는 말 안에는 그분에 대한 너무나 많은 고백과 부름이 줄줄줄 쏟아지게 된다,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에 대해 할 말이 많아지지 않습니다. 할 말이 많아져요. 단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복 주신 것만 줄줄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복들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아가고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누리고 경험했는지 그게 쏟아져 나오기 시작해야 점점 진짜 신앙이 되어가는 거예요. 내 삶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더 수시로 찾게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분에 대해서 줄줄줄 한 말이 쏟아지게 되어져야 그게 진짜 기독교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풍성하신지 몰라요. 그 하나님을 더 많이 누리고 싶어하는 사모함, 하나님의 일부만 누리면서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다 경험하고 누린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것이 아니라, 그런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누리고 싶어서 이십 대에는 이십 대 나름대로, 삼십 대에는 삼십 대 나름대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내 인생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점점점 그 시기별로 더 알아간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삶 가운데 형통할 때 알게 되는 하나님, 내 인생의 바닥에 있을 때 알게 되는 하나님, 하나님을 다 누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뭔 줄 알아야 우리는 진짜 신앙생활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월 지나갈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부를 이름들이 점점점 더 많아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제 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 한 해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또 누리셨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할 말들이 줄줄줄 쏟아지는 그런 인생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잘 보면요, 열 가지가 넘는 많은 부름 가운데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지요. 그게 무엇입니까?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모든 고백들 앞에 나의, 나의, 나를, 나를, 내가, 나의, 나의, 나의 이런 표현들이 계속 반복되어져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부르는데 너무나도 친밀하고 너무나도 인격적이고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동행하고 경험하고 함께 하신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쏟아놓는 것이지. 나의 하나님. 야곱이요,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다가 자기 형을 속이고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그렇게 도망치다가 베델이라는 곳에서부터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돌베개를 비고 그 황량한 그 밤에 잠을 자다가 눈을 떴을 때 비로소 처음 거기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막연하게 어딘가에 계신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 들어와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교회와 예배당에서만 경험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경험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인쇄된 글자로만 경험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구석구석에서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검증되는 그분의 말씀으로 내게 다가오기 시작해야 그때부터 진짜 신앙생활이 열리는 거예요. 활짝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떤 대학에 들어가고 어떤 직장에 들어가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간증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대학에 들어가고 직장에 가고 배우자를 만나고, 이게 핵심이에요. 어떻게든지 어디만 내가 원하는 곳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중에 간증이 묻어 있어야 돼요. 자녀에게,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대학에 들어가고 직장에 들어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배우자를 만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그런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내 자녀가 구하고 평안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막연했던 하나님, 내 부모의 하나님, 내 머릿속에만 들어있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반드시 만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정말 도우시는구나.
강단에서 듣던 말씀처럼, 내 부모가 나에게 늘 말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런 경험과 간증이 반드시 생겨야 내 사랑하는 자녀들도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기 인생의 진로를 놓고 하나님을 부르고 찾고 도움을 구하다가, 아, 나의 하나님이 이 일에도 역사하셨구나, 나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이런 고백들이 쏟아져야 그때부터 부모의 신앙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신앙으로 하나님을 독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부모인 여러분부터 지금까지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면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고백이 꼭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 다윗의 고백을 그냥 묵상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지요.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하지만 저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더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내 인생 가장 크고 첫째 되는 본분이라는 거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 놓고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는 순간이 속히 오게 해달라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입술에서도 아, 나의 하나님이 이래도 역사하셨구나, 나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이런 고백들이 줄줄줄 하고 쏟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도 너무나 막연하게 어딘가 계신 하나님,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친밀함 가운데 속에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자들 가운데 속에 어떤 형편 중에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때 꼭 맞는 하나님, 그때 내 삶 가운데 속에 또다시 새롭게 다가오신 하나님을 더 많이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